마이클 잭슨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. <laughs> 발음 기가 차게 한다. 니 마이클 잭슨의 빌리 진이라는 노래 알지? 그 노래 무슨 뜻인 줄 알아? 빌리 진 is not my son이라고 하잖아. 그러니까 빌리 진에서 나오는 그 내 아들이 아니라고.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 내용을 들어보면 처음에 그 노래 딱 들었을 때 되게 깜짝 놀랐어요. 걔 춤추고 되게 막 춤추고 하는데 노래는 엄청 심각하거든요. 근데 이게 춤추는 일인가? 근데 그렇게 다 소화해서 노래 부르는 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정말 최고예요. 근데 죽었어요. 죽었어요. 지금도 마이클 잭슨 노래 많이 들어요. 여자를 사귀었는데 마이클 잭슨이 그 노래에 그 여자가 아이를 낳아와서 그게 내 아들이라고 한다. 근데 아니다. <laughs> 이게 춤추면서 놀면서 부를 노래. <laughs> 절대 아니다. 근데 그 여자는 내가 자기 남자라고 한다. 아니다. 나는 그 여자의 남자가 아니다. 우리 엄마가 나한테 충고했다. 여자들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. <laughs> 그런 노래야. 여자 조심하라고. 여자한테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. 그러고 그 여자하고 같이 맨날 놀았다. 하지만 그 여자는 내 사랑이 아니다. 그 여자가 데려온 아이는 내 아이가 아니다. 근데 무슨 말이 나온지 아냐? 그 아이의 눈은 <laughs> 나하고 닮았다. <laughs> 노래에. 그러면 그 씨가 무슨 내용? 이게 그 춤추면서 부를 내용이야? 그래서 내가 와, 이거 진짜 이게 이상하다. 노래. <laughs> 진짜 이상한 노래다. 그런데 교훈을 주는 노래지. <laughs> 그 미국 사회에서는 처음에 그런 노래 막 부를 때 미국인들이 막 서서 춤추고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. 그 굉장히 보수적이었어요. 근데 마이클 잭슨이 나오면서부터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고 발음이 기가 찹니다. 다 알아들어요. 그 보통 그 흑인들이 노래는 소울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soul and 재즈. 재즈는 교육을 굉장히 많이 받은 그 흑인들이 만든 노래예요. 그러니까 아주 교육적으로 아주 뛰어난 아주 음악적 교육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학문적 지식이 상당히 높은 그 흑인들이 만든 노래가 악이 재즈예요. 그냥 한번 그래서 마지막에는 재즈를 듣게 돼 있죠. 음악을 자꾸 들으면. 나 뭐 여러 가지 음악 다 들어요.